어머니 먼저 출발하시고 우리 현밴 씨는 중국에 얼마 만에 있다가 또 다시 온 거예요?
중국에 이제 한 삼 년 정도 공부를 학교 다녔습니다.
삼 년이나 기다렸어요.
네네.
또 아이고야.
어머님은 이제 도착하시고 나서 바로 연락이 오기는 왔어요.
음.
어, 그렇죠.
음, 한국에 도착해서 어.
그리고 일 년 있다가, 왜냐면 아시겠지만 중국에서 한 곳에 오래 있으면 안 되잖아요.
어. 아, 또 옮겨갔구나.
아, 제가 뭐 중국의 여러 곳에서 학교를 엄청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네.
거의 뭐 방랑생활 같이 다녔네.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저, 아, 잠시만요.
그때가 몇 살 때예요?
그때 이천이 년도에 제가 이제 다시 나왔으니까 그때 당시에 구십이 년생 한 열한 살쯤 되겠네요.
음. 아.
열한 살, 열두 살. 예.
대한민국에서 열한 살, 열두 살 나이 되면은 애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생활하는지는 아세요?
음. 학원 가겠죠, 뭐.
<laughs>
그 제 스스로 어떻게 합리화하냐면, 아, 나는 좀 조기 유학을 했구나.
음. 아, <laughs> 저기 그렇죠.
아, 저,
우리 대한민국 아이들 열한 살, 열두 살이면은 네, 잠시라도 엄마 품을 떠나면 못 살고 그냥 뭐 학원 다니고 또 뭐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거기 전부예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근데 그 동변, 동연배 나이에 지금 생사를 위해서 북한의 그 시골에서 풀 뜯고 나무하고 중국에선 또 방랑하고 쫓겨다니고 아이고 참.
아, 그렇죠. 네네. 그, 뭐, 그래도 제가 그 스스로 운이 좋다는 게, 어쨌든 저 대한민국 왔잖아요. 근데 제가 좀 안타깝게 아직까지 저 위에 있는 많은 제 또래 친구들은 이걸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 거죠.
음. 그치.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네, 좀 그런 거 생각하면 좀 스스로도 아, 더 열심히 살자라는 생각도 들고, 좀 안타까웠던 생각도 들고, 근데 또 오해도 좀 생겼어요, 한국 왔을 때.
본 게 없으니까. 음. 음.
왜냐면 잘 들어보시면 제가 애들한테 뭐 처음 와서 북한에서 왔다는 얘기를 대놓고 먼저 아, 북한에서 왔어 이러지는 않잖아요.
아, 그렇지요.
예, 그래서 중국어도 좀 하니까 아주 애들이 막 저를 막, 야, 뭐야.
어. 멋있다.
그거보다 오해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네 집 부자다. 유학을 일찍 갔으니까 공부하러.
아.
아닌데 나 개고생해서 거기서 목숨을 걸고 내가 거기서. <laughs> 그러니까 그런 오해가 좀 있었습니다.
그렇지. 버티고 살았는데.
좀. 예.
아, 지금 생각하면 정말 잘 됐, 어떻게 보면 좀 잘 됐다고 생각되지 않아요?
아, 저는 옛날에 되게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거꾸로 생각하면 좀 행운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저도 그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
예.
북송을 많이 당했지만은 지금 생각해 놓고 보면, 아, 그래도 지금 나한테 이렇게 많은 경험을 주자고 <laughs> 북송을 많이 시켰구나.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생존력, 예, 혁명 정신 뭐 이런 거
아, 그렇지. 아무튼 오늘 또 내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은 아, <laughs> 지금 또 다시 본론을 돌아가서 음.
얘기해 주세요. 아, 이거 뭐 어떻습니까? 아, 그렇죠. 예, 죄송합니다. 네, 제가 너무 폈네요. 네.
지금 중국에서 삼 년간 공부도 하고 엄마를 기다리면서 삼 년 뒤에 엄마랑 한국에서 만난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아, 한국에 딱 어느 날 좋았어요?
네. 네. 아, 이것도 참 많은 분들이, 나 이제 우리 그 위에서 오신 분 처음에 봤을 때는 이제 한국한테 막 멋있고 그렇잖아요.
음.
좀 기쁘고 막 그랬잖아요. 저는 좀 달랐습니다.
왜?
왜냐면 일단 첫 번째 저는 평양을 일단 안 가봤어요.
음. 어, 못 가보지.
아, 평양도 안 가. 제가 어렸을 때 꿈이 이제 평양 가보는 거였습니다.
그치.
평양. 제가 그 태국에 있을 때 조금 이제 트러블 있어갖고 좀 문제보다는 조금 이게 좀 말 좀 안 듣는 애긴 했습니다.
어. 어, 살짝 문제아였죠. 뭐 쉽게 말해서.
아, 그 지금은 상당히 성실.
예. 어, 복잡하게 말하지 말고.
아, 그렇죠. 네, 문제는 <laughs> 문제였는데 그 마지막 비행기를 탈 때, 한국 올 때 비행기 탈 때 저한테 누가 옆에 사람 얘기한 거예요.
어. 어. 어.
이렇게 문제 아들은 북한으로 갈 수도 있다. 평양으로. 야, 근데 이게 대한항공 우리도 또 제일 뒷자리에 앉잖아요.
음.
그리고 사람들 표정이 안 좋아요. 저녁 비행기였거든요. 나 지금 생각하면 피곤할 수도 말 없을 수도 있는데 엄숙한 거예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어.
야, 근데 내렸는데, 어, 내가 생각하던 평양 모습이야. 뭔가 평양은 막 번쩍번쩍하고 화려하고, 와, 야, 이거 잠깐만.
화려하고. 평양 왔구나.
저는요, 저는 웃을 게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로 뒤에서.
진짜 평양 온 줄 알았어요.
아, 진짜라니까요, 저. 아, 제가 왜냐면 놀림 당한 게 많긴 한데 어쨌든 와, 이거 큰일 났다.
어.
어디서 제가 조금 아니다라고 느낀 거는 국정원 분이 처음에 봤을 때 되게 엄숙하고 왔는데 되게 잘 오셨습니다.
음. 음.
되게 친절한 거예요.
오.
어?
어.
친절하면 안 되는 분들인데 저분들?
그렇지. 어.
예, 너무 친절하신 거예요.
내가 북송당했을 때는 정말 악착 같았는데 비교가 되지.
아, 그러니까요. 아, 들어오자면 욕부터 받고 때렸는데, 어우, 되게 나이스하게. 어, 여, 여쭤봤죠.
아, 여기 진짜 한국 맞습니까?
예. 아, 예, 그렇죠. 물어봤더니.
아니, 근데 비행기에서 밥도 주고, 예, 그 승무원들이 다 잘 대해주고 하잖아요.
예, 예.
근데도 안 믿었어요?
저희 입맛이 없었어요, 일단은.
왜?
평양 간다는데 지금 평양 갔을 때는 그 맛이 들어갑니까, 지금 제가 그때.
아, 그랬구나.
아, 다 잘 먹고 있는 거예요. 아, 저분들은 그냥 괜찮은 분들이구나 하고 이제, 아, 나는 이제 큰일 났다. 입맛이 없었어요, 저는.
저분들은 평양 여행 가시는 분들이고 나는 잡혀가는 입장인 거고.
에, 아, 그래. 아, 그니까요. 나는 지금 입맛이 없었다니까요. 다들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애는 애다.
아, 그렇죠. 예.
예, 요렇게 결론을 내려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러면 그렇게 해서 공항에 내려서 국정원 분들 만나서 일단 서울 구경을 차, 차에서 해봤어요?
네네. 아, 그죠. 차에서는, 그 우리 오자마자 버스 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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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신기하던가요?
미니버스. 아, 하죠, 당연히. 일, 이월 달이었거든요.
음.
이월 달에 입국을 했는데, 야, 따뜻해요. 버스 안이. 아, 왜냐면 북한에서는, 아, 내가 다 이런.
이월은 진짜 춥거든.
그렇죠. 저는 다 필요 없고, 제일 놀랬던 게 뭔지 알아요? 저 윗동네에 있을 때 그 제가 태어난 곳에서는 대중교통이 달구지였어요.
<laughs> 정말로?
아, 달구지였으면 길에 가다가 어떤 할아버지가 소를 몰고 가잖아요.
어.
그럼 태워주세요 하면 그게 대중교통이었어요, 저희는. 그러니까 걸어, 아, 달구지 하는 거라니까요.
달구지 타는 거?
그 나무 삐끄덕 삐, 아, 어쨌든.
그치.
예.
예.
야, 아시죠? 버스 탁 탔는데 따뜻한 거야.
야.
달구지랑 이거는 비교를 할 수가 없지.
아, 그렇죠. 그 공항에도 따뜻해 심지어.
어.
그리고 이제 가는데 일단 도로에 일단 불이 있는 것도 신기해. 왜냐면 저는 어릴 때도 불을 많이 못 봤기 때문에.
아, 가로등.
네. 아, 그래도 뭐.
음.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왜냐면 저도 그래도 북송 경우도 있고 중국에 좀 있었, 경험이 있었잖아요.
음.
그래도 뭔가 잘 살아도 중국보다 좀 못 살 줄 알았어요, 솔직히.
아, 한국이.
와.
아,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애기기도 하지만 북한하고 중국하고 완전 차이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거보다 어떻게 더 잘 수, 살 수 있나?
아, 당연하죠.
이런 생각했겠지.
아, 전 중국 제일 잘 사는 줄 알았어요. 중국 제일 잘 사는 줄 알았는데 이제 한국, 야, 이게 뭐야. 그 사람들 몸에서 불티가 났어요. 그, 그리고 사람들 몸에서 향기가 났어요.
맞아. 어.
어, 나는 그게 제일 놀랐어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반짝이고 이건 당연한 건데, 저는 그 길에 걸어간 사람들 몸에서 샴푸 냄새나 이제 그 비누 냄새 있잖아요.
어. 어.
와, 너무 나 아직도 그게 기억나요.
음, 그렇지.
제 이게 자본주의 냄새구나.
음, 맞아. 아.
네, 느꼈습니다. 그게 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달랐고, 물론 길거리가 예쁘고 이거는 제가 뭐 말을 백 번 해봤자, 네, 그거는 뭐 설명드릴 수 없죠.
어. 그렇지. 맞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면 또 도심에서 신기했던 건 있었어요?
그때 아, 차가 막혔었나 뭐 어쨌든 신호등에 대기하고 있어서 좀 놀랐습니다. 아니, 빨간불인데, 아, 위에서는 빨간은 항상 혁명적이지 않습니까?
아. 어.
아, 빨간불인데 서는 거예요.
<laughs>
아, 여기도 혁명적이네. 뭐 이런 느낌으로 하다가 어쨌든 뭐 신호등도 많고, 그리고 서울에서 제가 그때 좀 정신이 없었던 이유가 처음에 막 와 신기하다 하고 긴장이 좀 풀려서 온 거지만 제가 기절했습니다 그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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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너무 피곤해서. 왜냐면 비행기 내내에서 너무 이게 극도로 이제 지금, 아, 제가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잖아요.
아. 스트레스. 평양하는 줄 알고.
그때 저희가 엄청 진짜 스트레스 받았어요.
아.
아, 진짜 이게 끝이겠구나 생각했다니까요. 그, 아, 그 아저씨 진짜 내가.
그 옆에 아저씨가 얼마나 놀려댔으면은.
아, 그리고 그 아저씨가 저랑 같은 비행기 탄 게 아니라 저보다 이제 늦게 오신 분이어갖고 저한 제가 떠날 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국정원 딱 들어가서 이제는 마음 나, 놓았을 거 아니에요.
맞, 맞죠?
서울이라는 거를 확인했고 또 엄마를 만난 일만 남았고 국정원에서 제일 처음으로 드는 인상 있다면 뭐가 제일?
네네. 네.
음.
국정원 처음 들을 때 인상은 따뜻, 아, 이게 따뜻하게 해야 되나? 왜냐면 한국에서는 내 국정원에 무서워하잖아요.
음, 그치.
아, 물론 저도 조사받을 때 무섭긴 했는데 처음에는 되게 사람들이 너무 따뜻했어요.
어.
왜냐면 아시겠지만 그 이제 이방인 삶을 살다 보니까 어디에 뭔가 갇혀 있는 거를 되게 극도로 제가 어렸을 때 좀 되게 예민했어요.
어. 음, 음. 아, 아, 그럴 수 있지.
예, 근데 거기는 되게 따뜻했어요. 뭔가, 예, 예.
갇혀있긴 하지만, 예, 먹을 거 잘 주고, 간식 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 뭐 먹을 거가 문제겠습니까? 일단은 그 사람들 풍기는 그 뭐랄까 사람 냄새가 너무 좋았어요.
그렇지. 음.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제 그, 그 우리 이 쟁반에다 주잖아요.
아, 그렇지. 어, 밥을.
근데 그건 나 빼고 옆에 있는 모든 다, 북한 분들이 다 똑같은 생각 했을 거예요. 야, 이거를 진짜 준다고?
아, 그치.
네, 다 똑같은 생각으로 했어요.
아, 이 쟁반에다 마음껏 먹으라고?
그렇죠. 그래서 내가 물어봤죠.
어, 어,
더 먹어도 돼요? 아이고, 나만 그런 게 다만 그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더 먹어도 돼요?
어, 어.
<laughs>
어떤 분들은 더 먹고 싶은데 말도 못했어요. 마음이 약하신 분들은.
아, 저는 좀 그때는 좀, 예.
음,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일단 쌀밥.
아, 쌀밥. 음,
아, 저는 이제 옥수수만 먹고 자랐고 쌀밥이 제일 맛있었고요.
그렇지. 음.
그리고 부대찌개도 맛있었어요.
아, 맞아. 부대찌개 맛있더라.
예, 그, 그 또 순두부찌개도 좀 가끔씩 나오긴 하는데 그것도 좀 맛있었고, 그리고 가끔씩 이제 과일이나 음료수 주거든요.
음.
거기서도.
음.
아, 그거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과일을 달달한 거는 강화였어요.
한국에서 알았어요? 아, 과일이 달맛, 단맛이란 거 한국에서 알았어요?
아, 그렇죠. 아, 진짜입니다, 이건.
아, 어,
제가 그래서 한, 한때 생일 때 대부분 우리 케이크를 받잖아요.
음.
저는 무조건 바나나 사달라 했어요. 제가 바나나를 받겠습니까, 제가?
못 봤지.
못 봤어요. 바나나 어떻게 먹는지도 몰랐는데.
아, 바나나를 처음 먹었을 때 어떤 맛이던가요?
아, 전 솔직히 항상 얘기하는데 귤의 에피소드가 있는데, 누가 나한테 이제 귤 껍질채를 먹는다 했고 제가 껍질을 먹은 적이 있어요.
어.
너무 맛있었어요. 달아.
그 껍질채를 먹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건 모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있었어.
맛있었어요. 그거 얼마나 슬픕니까? 제가 그것도 닦으면서 껍질.
닦아서 껍질채를.
<laughs> 어쨌든 그리고 나서 이제 바나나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바나나.
아,
부드러우면서 아, 그, 아, 예.
어디다 표현하겠어.
아,
이것은 과일인가 무엇인가.
아,
과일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지. <laughs>
아, 제가, 제가 지금도 바나나 되게 좋아합니다. 예.
아, 참 이게 바나나에 대한 에피소드는 북한 주민들이 다 있어요.
어, 그치.
귤하고 바나나는. 이거를 껍질채로 먹은 사람 굉장히 많아요. 처음 봤으니까.
우리 위에서는 솔직히 그 가자 그, 아, 그리고 그 사과 껍질 못 버리잖아요.
가짜죠, 다.
꽁댕이, 꽁다리 빼고 다 먹었으면, 아, 그렇죠.
다 먹지. 어. 사과 껍질 다 먹고 배 껍질 다 먹고 뭐.
어. 그 당연히 귤 껍질도 먹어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치. 아, 참 어떻게 보면 슬프다. 그죠?
그렇죠.
어, 뭐 지금은 북한 주민들이 알 거예요. 어느 정도는.
아, 그렇죠. 지금 많이.
만약에 그래도 아직까지도 모르는 북한 주민들이 있다고 하면은 시골 쪽은 모를 수 있거든요.
네네. 시골 좀 모를 겁니다.
예, 만약에 통일이 됐다 할 땐 이것부터 가르쳐줘야 되겠어요. <laughs>
아, 저 귤 까는 법부터.
귤 까는 것부터.
에, 그
어. 그러면 국정원 하나원에서 엄마는 어디서 만났습니까?
어머니 국정원에 왔었어요, 저 보러.
아, 왔구나.
아, 국정원도 좀 재밌는 에피소드 많아요.
예, 어떤 게 또 있어요?
제가 조사를 좀 길게 받았어요.
왜?
어머니 연락을 안 돼갖고요.
아, 엄마가 뭐야?
우리 어머니, 제가 어머니 생각한 것보다 좀 일찍 들어왔거든요, 한국에.
왜 연락이 안 됐대요? 아, 아,
근데 어머니 또 그 번호를 모르는 번, 아니 아니 모르는 번호면 안 받았어요.
바꿨구나.
그 위에 우리 어머니 좀 그 위에서 하도 맨날 그 불러다녀갖고 모르는 번호 이런 거 막 하면 되게 싫어했어요.
아, 드라마가 있네.
예.
어.
그래도 그렇지.
아들이 온다는데.
대부분 한 일주일이면 끝나잖아요. 나는 이 주 받는 거예요.
어.
십사 일인가 십오 일 동안 독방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해를 못했죠. 나중에 지나서 어머님이 솔직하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예.
내가 연락이 안 돼서 아들이 가짜에서 확인이 안 되니까.
그렇죠.
가족들이 왔을 때는 먼저 한국에 온 가족이 있으면 확인차에 꼭 전화를 하거든요, 국정원에서.
맞습니다. 네. 그,
저도 제가 먼저 오고 어머니가 나중에 왔는데 이유미 동무, 이유미 씨 <laughs> 어머니가 아, 심땡땡 여사님 한국에 오셨는데 알고 계시냐 뭐 이렇게 확인 전화 하거든요.
네.
막 확인차에 전화했는데 안 받았으니까.
음, 네. 안 봤을 거예요. 예, 우리 어머님, 예.
아, 아무튼 그래서 어머니를 국정원에서 만났을 때, 국정원에서 딱 상봉했을 때 몇 년 만에 만났어요?
예. 그게 아마 한 이, 삼 년 됐을 겁니다.
아,
아예 기억나는 게 어머님 저한테 사과를 들고 왔었어요, 그때.
사과.
예, 이따만 큰 사과.
아, 음.
또 한국도 사과 비싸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 사과를 이제 들고 왔는데, 어, 눈물이 안 났어요.
왜?
아, 좀 어색해갖고 어머니랑 저랑.
아,
이게 유년 시절을 함께 있어야 되는데 떨어진 생활이 같이 있는 생활보다 훨씬 많았기 때문에, 특히 뭐 사춘기 때도 어머니랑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어색하고 무덤덤하고 첫, 첫 모습이 그, 근데 어머님은 되게 많이 슬, 우셨죠.
그렇지. 음, 음. 아, 그쵸. 아, 자식이잖아.
예. 네, 근데 저는 되게 그냥 보면서 그냥 아무런 그게 없, 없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예.
음. 사과를, 엄마가 사과를 가져왔을 때.
예.
<laughs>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엄마를.
두 알 갖고 왔습니다. 두 알.
아,
아, 나 알수도 기억해요, 정확히.
아, 왜 근데 두 알만 갖고 왔대?
모르겠어. 하나 본인 먹고 하나 놔주려고 그러나? <laughs>
아니, 보통 가면은 뭐 박스채를 가져간다던가, <laughs> 최소한 그래도 뭐 다섯 알 이상 가져갈 텐데, 엄마가 왜 두 알을 가져갔을까?
모르겠어요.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어머니만 알고 있는, 예.
예.
아무튼, 그러면은, <laughs> 그렇게 해서 어머니를 상봉했고, 하나원에서는 학교도 다녔죠?
예. 예. 예, 거기 자그마한 학교 있습니다.
어, 그치.
예, 학교도 있고 다니다가.
음.
근데 저는 이제 어머님이 있어갖고 좀 일찍 나왔어요.
아, 조기, 하나원을 다 졸업 안 하고 조기 퇴소했네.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어머님이 그래도 저를 되게 스파르타식으로 교육시키셔갖고,
그럼 하나원 기억은 아예 없어요? 애들하고 같이 놀았던 뭐 어떤, 어떤 기억이든.
그 맨날 그 컴퓨터 한 대 갖고 있잖아요.
음.
그 타자 치는 연습을 하고.
컴퓨터 처음 봤어요?
아, 당연하죠. 그 컴퓨터 깜짝 놀랐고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갖고.
<laughs> 컴퓨터를 이렇게 보면서 제일 놀랄 만한 게 있다고 하면.
놀란 게 제일 뭐냐면, 아, 일단은 첫 번째, 아, 이 뭐, 이 타자를 치면 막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신기했어요, 저는.
그, 아, 그렇지. 글이 나오니까. <laughs> 이거 치는데 뒤에서 한글이 나와.
아, 그러니까.
어, 신기하지.
아, 신기하죠.
음.
그 컴퓨터가 되게, 솔직히 지금은 뭐 아무렇지 않은데, 그때 당시에는 컴퓨터가 되게 귀했죠.
그렇지.
My goal with 유미카, yeah, we're feeling fine. Keep it bright, keep it light, it's our time. 유미카, 유미카, light always shining, forever bright, bright.